안녕하세요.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에서 내과 주치의 그리고 심장의사로 여러분을 뵙고 있는 콩닥콩닥 황인용입니다. 스타틴이라는 콜레스테롤 약을 먹으면 근육통이 온다더라, 치매가 온다더라, 당뇨가 온다더라, 유튜브에서 그랬다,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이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콜레스테롤 약, 특히 그 중에 스타틴이라는 약에 대해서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린지, 약을 먹고 말고는 내 마음이지만 그래도 제대로 알고 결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정말 날 잡고 콜레스테롤 약, 특히 스타틴이라는 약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진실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이야기가 조금 길어요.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근거는 무엇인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려고 해서 그렇습니다. 물 한 잔, 커피 한 잔 앞에 놓고 쭉 들어보세요. 특히 내가 콜레스테롤 약을 먹을지 말지 고민 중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우선 이 콜레스테롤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요? 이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특히 세포막이나 호르몬, 비타민 디 등을 만들 때 필수로 들어가는 물질인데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콜레스테롤이 내려가면 오히려 몸이 안 좋아진다, 치매가 일어날 수도 있다, 뇌 세포가 문제가 생긴다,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콜레스테롤은 다양한 종류의 콜레스테롤들이 있지만 그 중에 우리가 많이 언급하는 것이 소위 말하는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옛부터 내려오는 말이 있습니다. 과유불급. 물론 콜레스테롤, 우리 몸에 필요한 물질 맞습니다. 하지만 이 콜레스테롤이 우리 몸에 필요한 것보다 많아질 때 문제가 되죠. 우리 몸이 가장 활발하게 자라나는 때는 언제인가요? 앞뒤로 말고 위아래로요. 막 태어난 신생아, 그리고 아기 때, 어린이 때를 생각해보면 그때는 정말 돌아서서 다시 보면 훌쩍 커 있을 정도로 우리 몸이 빠르게 자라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빠르게 몸이 자라날 때도 우리 몸의 엘디엘 수치는 신생아 때 사십, 그리고 어린이 때 칠십 정도를 보입니다. 그런데 성인이 되면서 우리 몸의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백에서 백사십 정도에 이르게 되죠. 앞뒤로 자라는 거 말고 위아래로 자랄 때 사십에서 칠십이면 됐는데 우리 몸에 정말 백에서 백사십 정도의 엘디엘이 필요한 걸까요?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자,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면 얘들이 혈관벽에 끼면서 염증과 죽상반을 만들고 심근경색, 뇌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을 유발합니다. 많은 연구들에 따르면 이 엘디엘 수치가 올라가면서 서서히 혈관을 망가뜨리기 시작하는 나이를 삼십 대 중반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엘디엘을 낮추기 위해 운동을 해라, 먹는 걸 조절해라, 약을 쓰자, 특히 스타틴이라는 약을 쓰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하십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면 약 안 먹어도 되지 않나요? 물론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의학 연구 결과들이 말합니다. 운동은 에이치디엘 증가, 중성지방 감소에는 효과가 있지만 엘디엘은 평균 많아야 십 퍼센트밖에 안 떨어진다고요. 저랑 클리닉에서 뵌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이 떨어지면 제가 운동하라고 잔소리하는 걸요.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좋은 콜레스테롤이 올라가는 건 음식도 소용없고 약도 소용없습니다. 운동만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엘디엘은 운동으로 떨어뜨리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엘디엘은 우리 몸 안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사실 안타깝게도 음식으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것 또한 한계가 있습니다. 반면 스타틴이라는 약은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엘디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은 반드시 병행해야 하지만 만약 내가 고위험군에 속한다면 약물 치료를 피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추는 대표적인 약인 스타틴은 도대체 왜 이렇게 말이 많은가요? 정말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부작용이 그렇게 많고 당뇨를 일으키고 치매를 일으키고 근육통을 일으키는 걸까요? 그런데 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약 중에 하나가 스타틴일까요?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부작용은 근육통입니다. 스타틴이라는 약이 가장 먼저 나왔던 제일 처음에는 근육들이 망가지고 녹아서 없어지는 rhabdomyolysis, 우리말로 횡문근 융해증이라는 부작용이 생긴 적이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긴장하게 했는데요. 그 이후 수십 년이 지난 지금은 약이 많이 발전해서 요즘 여러분들께서 드시는 스타틴 약은 이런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키는 경우가 거의 영에 가깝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도 드물게 근육통을 일으키는 경우는 있습니다. 통계에 따른 차이는 있지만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근육통을 느낀다고 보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약간의 근육통이 있고 일시적이고 사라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진짜 이게 약 때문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은데요. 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근육통을 느끼는 경우가 워낙 많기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을 컴퓨터에 적고 있다가 아, 요즘 다리 근육이 많이 아프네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만약 스타틴 약을 먹고 있었다면 어? 이거 약물 부작용 아니야? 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진짜 약 때문에 부작용이 왔다면 약을 먹으면 부작용이 생기고 약을 끊으면 부작용이 없어지고 가짜 약을 먹으면 부작용이 생기지 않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연구 결과를 보면 실제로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의학 저널들이 실리는 잡지인 엔이제이엠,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는 곳에 이천이십 년에 실린 SAMSON Trial이라는 연구를 보면요. 내가 스타틴을 먹어서 근육통이 왔어 라고 하시는 분들만 쭉 모았어요. 그래서 이분들을 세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진짜 약을 주고 다른 그룹은 똑같이 생긴 가짜 약을 주고 그리고 세 번째 그룹은 아예 아무것도 안 줬어요. 그렇게 하면서 네 달마다 자기가 속한 그룹을 계속 바꿔봤습니다. 그러면서 일 년 동안 본인이 얼마나 근육통이 있는지 일부터 백까지 점수를 매기게 해서 매일 기록을 하게 했습니다. 결론은 이분들은 내가 스타틴을 먹었더니 근육통이 왔어 라고 주장을 하신 분들만 모아놨는데 그중 구십 퍼센트의 분들이 실제 약이랑 근육통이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 결론은 정말 약 때문에 근육통이 온 걸 수도 있지만 이 약을 먹으면 근육통이 온다던데 라고 생각을 하고 드시기 때문에 벌어진 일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열 분 중에 아홉 분이요. 또 다른 드문 부작용으로 간 수치가 올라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매우 드물게요. 이것은 의사 선생님께서 혈액검사로 계속 추적을 하기 때문에 다 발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로 스타틴을 먹으면 당뇨가 늘어난다는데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실 이야기는 사실 일정 부분 근거가 있기도 한데요. 이천팔 년에 발표된 주피터라는 연구와 이 년 뒤인 이천십 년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스타틴이라는 약을 고용량으로 드신 분들 중에 당뇨가 생긴 분들이 늘어났다는 연구가 실제로 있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엘디엘이 줄어서 생기는 긍정적인 효과가 커서 당뇨로 진단되는 분들이 한 분씩 늘어날 때마다 심혈관 질환에 걸리는 분들이 오 점 네 분씩 줄어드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결국 결론적으로는 득과 실을 따졌을 때 득이 훨씬 컸다는 이야기죠. 스타틴을 먹으면 치매를 유발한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이거는 정말 아무런 근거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정반대예요. 스타틴이 뇌혈관 질환을 줄여서 치매 예방이 된다는 연구 결과는 많이 있지만 스타틴을 먹어서 치매가 생긴다는 연구 결과는 없습니다. 제가 앞에서 당뇨를 가지고 이야기했다시피 일정 부분이라도 의학적인 근거가 있으면 저는 이러이러한 연구 결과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데 이 얘기는 정말 아무런 근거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약을 꼭 드셔야 하는 분들은 누군가요?
그렇다면 아까 보니까 나이가 늘어나면 엘디엘 콜레스테롤도 늘어난다는데 모든 사람이 콜레스테롤 약을 먹어야 한다는 소리야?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사실 꼭 그렇지는 않아요. 우리가 일상생활의 다른 일처럼 스타틴이라는 약을 먹을지 말지도 득과 실을 잘 결정해서 따져봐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스타틴을 드셔야 하는 분들만 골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이미 혈관이 한번 막히셨던 분들. 이분들은 무조건 드셔야 합니다. 심근경색이 와서 심장에 스텐트를 넣었어요. 심장 혈관이 너무 많이 막혀서 가슴을 여는 수술을 했습니다. 뇌혈관이 막혀서 뇌경색, 뇌졸중이 왔어요. 다리에 혈관이 막혀서 다리에도 스텐트나 수술을 했어요. 이런 분들은 무조건 평생 드신다고 생각해야 돼요. 둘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스타틴을 드시는 것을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나이예요. 특히 미국 심장학회나 미국 당뇨학회의 연구 결과 권고에 따르면 사십 세 이상의 당뇨병 환자는 고용량의 스타틴을 먹을 필요는 없지만 중간 용량 정도의 스타틴은 꼭 먹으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요, 당뇨가 워낙에 고약한 병이라서 그래요. 당뇨가 있으면 우리 몸 안에 있는 혈당이 올라가는데 이 문제는 이 당이 피를 통해서 우리 몸 전체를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몸 안에 있는 혈관 곳곳에 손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는 분들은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 거의 대부분 십중 팔구 혈관 손상이 이미 진행 중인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큽니다. 심장 혈관이 막히는 심근경색 하나만 봐도요, 당뇨가 없으신 분들은 대부분 스텐트를 하나 내지 두 개 정도 넣고 끝나는 경우가 많지만 당뇨가 있는 심근경색 환자는 스텐트로 커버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서 너무 많은 혈관들이 한꺼번에 좁아지기 때문에 결국 개흉수술, 즉 가슴을 여는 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가 월등히 많습니다. 사십 세 미만이나 아니면 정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 스타틴을 먹는 것이 과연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개별적으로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고 결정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이와 상관없이 당뇨병이 있으면 이 정도로 엘디엘을 유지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그 엘디엘의 기준도 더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당뇨병이 있으면서 나의 엘디엘이 칠십보다 높다. 그리고 특히 다른 위험인자들이 있다. 뭐 예를 들어서 고혈압이 있다던가 가족력이 있다던가 콩팥이 안 좋다던가 이러면 이런 분들은 스타틴 약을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엘디엘 수치 자체가 너무너무 높은 분들이 있어요. 백구십 이렇게 넘어가는 분들인데 이런 분들은 대부분 가족성 고지혈증이라고 하는 유전적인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분들도 콜레스테롤 약 꼭 드셔야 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다양한 이야기를 저에게 해주십니다. 저는 그래도 부작용이 너무 걱정돼요. 끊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나는 부작용이 있는데 웬만하면 그래도 먹고 싶어. 어떻게 뭐 방법이 없겠어? 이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약을 중단하고 정말 증상이 좋아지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약을 다른 종류의 스타틴으로 바꿔볼 수도 있습니다. 이 스타틴이라는 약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물이랑 비슷한 성질의 스타틴이 있고요. 기름이랑 비슷한 성질의 스타틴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류의 스타틴으로 바꿔보면 의외로 증상이 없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용량을 줄이고 대신 다른 약이랑 잘 조합을 해서 엘디엘을 낮춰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일반론적인 이야기입니다. 절대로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주치의 선생님과 꼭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무조건 약 먹지 않습니다. 하지만 위험인자가 있다면 스타틴은 내 생명보험입니다. 부작용은 대부분 오해나 과장된 것이 많고 조절 가능하며 스타틴은 치매도 암도 유발하지 않습니다. 그럼 나는 어떤 경우에 해당될까가 고민이 되신다면 가장 정확한 방법은 주치의 선생님과의 상담, 혈액검사, 그리고 나의 위험도 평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내 건강은 누가 챙겨주지 않더라도 내가 꼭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아는 만큼 건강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건강에 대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콩닥콩닥 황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럼요. 어, 콜레스테롤 약 끊으신 분들, 제가 뵙는 환자분들 중에서도 여러 분 계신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콜레스테롤 약, 특히 이 스타틴을 왜 드시느냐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심장에 스텐트를 하셔서 아니면은 뇌졸중이 오셔서 드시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사실 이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와 상관없이 평생 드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과 상관없이 정말 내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그래서 드셨다면, 그러면 식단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열심히 하셔서 콜레스테롤이 좋아진다면 얼마든지 용량을 낮추거나 끊는 것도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